음.
아, 저는 아직 뭐 더 열심히 해야죠.
음, 음.
예.
그렇죠.
이제 뭐 드니까.
정형돈 씨는 사실 상을 못 받아도 이미 대상감이죠. 왜냐면 저를 캐냈어요.
오.
올 한해 가장 큰 수확이었습니다, 제가.
그렇죠.
<laughs> 예, 그리고 정형돈 씨한테 너무 감사드립니다,
예.
아, 예. 사실 이 그룹끼리 이게 서로 창피하면 안 되는데,
시청자 여러분들. 예.
예, 예.
야, 첫 순간부터 지금까지 예. 늘 이게 매 순간 예, 부끄럽네요. 예.
아, 아무튼 뭐 저희 그 자만하지 않고요.
예, 어렵습니다.
겸손하게.
저 자만할 게 없어요.
예, 예.
뭐, 뭐 된 게 있는데요.
아, 요즘 자꾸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너무 겸손한 거- 그룹이니까요.
<laughs> 예.
계속 겸손하게 열심히 내년에도 준비하겠습니다.
저희가 예, 좀 더 뜨면 예, 긴팔로 한번 예.
음. 예.
예.
긴 발로.
예. 아, 오늘 굉장히 을씨년스럽네요.
어.
<laughs>
열심히 열심히 해서 내년에 꼭 좋은 옷으로 바꾸겠습니다.
예. 저...
네, 아, 이천십이 년 임진년이 이제 곧 저물어 갑니다. 예, 이천십삼 년 예, 계사년.
어우, 안 어울려요.
예, 예, 발음이 약간 조금 예, 유의해 주시고요. 예, 올해 못 이뤘던 거 내년에는 꼭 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절대 건강, 예, 건강, 예, 꼭 지키시길 바라겠고요. 네.
자, 여러분들 정말 그 올 한 해 어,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
어, 예쁘다. 누구, 누구예요? 제, 제 눈이 안 좋아가지고.
누구세요? 이러면서.
예, 안녕하세요.
아름다우십니다.
아, 예.
네. 여러분들 그 내, 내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모든 일들 다 잘 두루두루 잘 되시길 바라겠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왠지 저희가.